장훈이 퀴즈를 내봅니다. 내가 원래 잘 먹던 음식이 하나 있었어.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잘 먹던 어? 어떤 계기로
어, 그 기기 때문에 안 먹게 됐어?
못 먹게 됐어. 어?
어.
그 음식이 뭔지 왜 못 먹게 됐는지를 맞추면 돼.
그 이유가 뭔지. 아.
장훈이도 이제 첫사랑을 너무 짝사랑을 좋아한 거야. 그래서 경양식집을 예약을 딱 해가지고 돈가스를 시키고 딱 기다리고 있는데
와.
음.
그 여자가 이제 어, 두 번 다시 나 연락하지 말라고. 너는 가서 그 농구를 하라고.
음.
그리고 이제 어 그래서 그때 먹었던 돈가스가 정말 너무나도 좋아했던 돈가스를 어 아니
언제나. 너무나도 좋아했는지 몰라도.
머리 때리는 거 봐봐. 자기는 머리 때려.
생선가스? 정답! 함박스텍!
초코파이. 이유는 동양 오리온스한테 개박살나서.
음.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어.
그럴 수 있겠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지? 아니야? 아니야?
내가 그 다른 분 다른 분 뭐 있지 또 초코파이 말고. 어.
우유를 계속 먹다가 의사 선생님이 병원에 갔는데 이러다가 키 육 미터 넘어간다고. 그래도 괜찮냐고. 어. 그래서 우유를 마지못해 끊게 된 거야. 그렇잖아, 우유.
아.
그래서 연우유는 키 크는데 도움을 준다.
어.
야, 키 안 커 머리 때리지 마, 이씨.
내가 대학생 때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됐어.
음.
어? 거기서 벌어진 일이야.
원래 장훈이가 겉절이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 티비 프로에서 김치를 담그는 그 장인분이 손으로 찢어서 준 거야.
어? 어.
어? 근데 그때 딱 비위가 상한 거지.
오. 오.
그 이후로 안 먹어.
굉장히 좋은
접근이야?
아, 그래?
접근이야.
아, 정답. 백김치 안 먹는구나.
누가 빨아줘?
빨아줘가지고 양념이 쭉 해서 하얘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안 먹을 수가 없었어. 이미지 생각하니까.
아니 너무 맵다고 해가지고 어머니가 어.
너무 맵다고. 아, 어, 이거, 이거는 맞을 일은 아니잖아.
어?
백김치는. 괜찮은 건데?
근데 촬영을 하니까 그 어머니가 주는데 안 먹을 수 없는 거야.
아, 맞지, 맞지.
그때 그 신영이 할머니가
아니야.
그래,
그래.
저거 해주신다 그래서 그냥.
어.
누군가가 손으로 줬을 거야 아마.
그래, 손이 그런 거야.
그런 거를 불편하거든.
맞아.
접근, 접근 굉장히 좋아.
그지? 누군가 손으로 줬어.
뭘 줬을까?
프로그램이 뭔가 일을 하러 간 프로그램이야.
아, 정답!
어, 정답.
그 뭐 체험 삶의 현장 같은 거 가면 배 타고 어디 나가잖아.
음, 음.
일하다가 이제 뭐 고무장갑 이런 걸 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낙지 같은 거를 그 손에다가
어.
바로 감아서.
이렇게 막 감아서 줬어.
어.
되게 깜짝 놀랐네. 왜냐하면 경훈이가 정답에 이렇게 근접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거든.
처음이지.
근데 오늘은 경훈이가 굉장히 근접하고 있어.
근접해?
회인가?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뭘 맞춰야 되느냐, 어떤 음식이냐,
회를 이렇게
아.
그다음에 어떻게 주었는가, 그걸 맞추면 돼.
회 같은 건데 그.
일을 어디서 했는가,
그것만 알려줘.
뻘, 뻘, 뻘.
배 위에서 했지.
배,
아,
그러면 회인데 그 선장님이 버릇이 엉덩이 긁는 버릇이 있어.
배 위. 배 위에서
어, 있을 수 있어. 어,
그래서
그렇지.
있을 수 있어.
어, 코, 뭐, 코딱지 판다든지.
어
어, 어.
어, 막 긁다가.
뭔가
좋은 좋은 접근이야.
코딱지, 코딱지를 파고. 어.
꼬막, 조개 이런 걸 이제 잡아서 딱 땄는데 이제 그 짠물이랑 이런 걸 때문에 거기에서 선장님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아, 해감해줬어?
자, 해감 됐슈. 장훈 씨 해감했슈. 해감.
아야!
자, 거의 다 왔어.
해삼도 해삼인데 멍게!
아이,
멍게를 잘라서 코를 팠는데 선장님이 코를 판 손으로 멍게를 잘라가지고 입에 넣어줬어!
어,
멍게!
구십팔 퍼센트 정답인데.
어?
이 정도 맞은 거지.
자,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이거 굉장히 중요해. 왜냐?
코를 판 게 아닌가 보다.
행위가 달라.
어?
아, 코를 판 게 아니구나.
행위를 얘기 정확하게.
아, 코를 판 게 아니고 어르신분들 그거 많이 하잖아.
거의 다 맞췄어.
옛날 옛날에 코 풀 때 이거 이거 많이 하잖아.
거의 다 왔대.
이거 이거 하다가 어, 어 코가 나니까 흥 하고 이거 손으로 다시 해가지고 내려서.
그거다.
자,
아, 그래?
아, 하잖아.
아.
Kang ho dong 서장훈, 김영철 이수근, Kim Heechul Min Kyung hoon, 이상민 모두 칭찬해.